예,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이제 저희가 고린도 후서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새롭게 고린도후서를 시작하게 돼서 기쁜 마음입니다. 야호. 예, 고린도후서 본문을 본격적으로 우리가 다루기에 앞서 간략하게 고린도후서가 쓰여진 배경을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애 편지도 하물며 그 보내는 사람의 의도가 있지 않습니까? 연애 편지 맨 앞쪽에 어떤 시 같은 그런 한 구절, 두 구절을 적어 놓으면은 그냥 적은 게 아니라 그 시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의 마음이 대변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도 바울도 이 편지를 보낼 때 자신의 그런 의도를 이렇게 드러냅니다. 특별히 이제 그 편지의 서두에, 편지의 앞부분에 그런 의도를 드러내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먼저 배경을 먼저 보면 이 고린도후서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 사도행전의 바울의 행적이 나오잖아요. 그 사도행전을 통해서 바울의 전도 여행을 한번 저희가 전체적으로 좀 알아보면은 이 고린도후서가 언제 전달이 되었고 또 언제 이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도행전의 그 모든 기록이 아주 정확하게 다 적어져 있는 것은 아니라서 좀 불명확한 그런 부분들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바울은 고린도 지방을 이 세 번, 총 세 번 방문했을 정도로 그렇게 애정을 가졌던 그런 곳입니다. 첫 번째 방문은 2차 선교 여행 때, 이 바울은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이 있는데 그 중에 2차 선교 여행 때 이 마지막 부분에서 그 고린도 거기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때 거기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되어서 같이 동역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2년을 머무르게 되는데, 그때 고린도 성도들이 이제 그 에베소까지 찾아와 가지고 바울을 만나서 바울에게 그런 고린도 교회의 어떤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교회 안에서 이 파벌 싸움이 일어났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우리가 그 고린도 전서를 보면은 고린도 전서에 그런 파벌 싸움이 나오거든요. 누구는 바울파다, 누구는 베드로파다, 누구는 아볼로파다, 누구는 심지어 예수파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싸웁니다. 이렇게 그런 분열이 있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동안에 고린도 성도들에게 어떤 그런 또 다른 어떤 편지를 받게 되는데, 그 편지에는 이제 그 성도들이 물어보는 결혼에 대한 어떤 성경적인 가르침이라든지 또 은사에 대한 그런 가르침, 또 헌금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바울이 그런 파벌 문제나 그리고 또 편지에 물은 그런 질문들, 이런 질문들을 다 이제 답을 적어가지고 보낸 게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고린도 전서를 써가지고 그거를 이제 누구한테 갖다 주라고 하냐면은 이 디모데가 그걸 들고 이 고린도 교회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전달을 해주고 이제 목회를 좀 합니다. 디모데는 이 바울의 어떤 믿음의 아들이죠. 아주 사랑하는 아들이었는데 믿음의 아들인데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디모데가 그렇게 오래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금방 있다가 이제 바울이 이제 고린도 후서를 나중에 또 쓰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바울 옆에 있었던 것을 보면은 잠깐 있다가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디모데가 이제 잠깐 있다가 돌아온 후에 그 소식이 정말 좀 씁쓸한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를 그렇게 너무 잘 썼잖아요. 바울이 그렇게 잘 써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곧바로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이제 좀 되게 심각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거기에서 고린도 교회를 갔는데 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도리어 본인이 아주 당혹스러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그런 어떤 사도성을 부인했던 그런 자들이 외부에서 들어오게 됐는데 그런 작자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바울 편을 들지 않고 그들의 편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정말 눈물을 머금고 이 고린도 교회를 다시 떠나오게 됐습니다. 이게 바울의 두 번째 이 고린도 교회 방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곧장 돌아와서 바울이 세 번째 편지를 쓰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 자리에서 뭐 말도 했겠지만 바울이 이 편지로서 다시 그 고린도 교회에 이 가르침을 주게 됩니다. 이 편지는 이제 현재 우리에게는 이제 전해지지 않는데요. 아주 무섭게 그 성도들을 책망했던 그런 편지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 편지는 이제 디모데가 아닌 디도에게 이 편지를 전달하게 되는데요. 디도가 이 편지를 전달하고 나서 이 바울과 이 드로아라는 장소에서 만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디도를 빨리 보고 싶어서 이 고린도 교회의 소식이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중간에 있는 그 고린도와 이 드로아 중간에 있는 이 마게도냐로 미리 건너가가지고 거기에서 디도를 만나게 됩니다. 다행히 디도가 전해주는 그런 소식은 고린도 교회가 그래도 많이 회복됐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일으킨 작자하고 교회가 이게 성도들이 이제 결별했다는 그런 내용이어서 바울은 내심 좀 기뻐하고 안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성도들도 바울에게 되게 미안해하고 또 자신들의 그런 잘못에 대해서 회개한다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도가 다시 이제 고린도 교회로 이제 헌금 문제 때문에, 헌금을 이제 걷는 문제 때문에 거기를 가게 됐는데, 이제 거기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는 전해주는 내용은 너무 또 다시 충격적이었어요. 이 고린도 교회가 아주 그 롤러코스터처럼 회복됐다 꺼졌다 회복됐다 꺼졌다 뭐 이런 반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더 충격적인 내용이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고린도 교회에 바울을 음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는데 그 세력들이 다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런 소식, 그 바울이 그런 소식을 듣고 나서 이제 쓴 게 바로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1장부터 9장까지는 좀 온유한 말투로 이 성도들을 좀 격려하고 좀 위로하고 그런 말투인데 10장부터 13장까지는 아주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에서 들어온 그 바울의 사도성을 부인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영향받고 있는 작자들, 그런 사람들도 책망하기 위해서 아주 강한 어조를 썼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목회가 얼마나 쉽지 않고 정말 어려웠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이 그렇게 세 번이나 방문을 했고 또 정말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그런 반복을 했던 교회였습니다. 목회라는 게 사람에 관련된 일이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문제들과 일들이 생겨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바울은 그곳에서 계속 머문 게 아니라 자신이 개척하고 나서 떠났기 때문에 더 많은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었던 것이죠. 물론 리더들이 있었긴 하지만 말입니다. 고린도 전서에서도 문제가 참 심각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파벌 문제, 우상숭배 문제, 은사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유명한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을 써가지고 바울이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그런 가르침을 전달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또 다른 문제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그들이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가짜 사도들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들이 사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바울을 완전 까버린 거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비난하게 돼서 이 문제는 되게 심각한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세운 교회로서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이들이 이제 바울을 치워버리고 자신들이 이제 그 교회를 차지하게 되면은 이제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쉽게 말하면 현대로 따지자면은 담임 목사님 바울이 없는데 이 신천지가 들어와 가지고 잘못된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아주 유혹하는 그런, 미혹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고린도 후서가 쓰여지게 된 것입니다.